뺏어감. <laughs>
야, 파장 한번 가능하다고 하니까 계속 시키네.
헤이님이 이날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 가고 싶다, 야.
모험가공이 선택한 길이 길이라 믿고 있어요.
뭐 그래도 되고요.
야, 공대장 말 들어 이 새끼야.
<laughs>
말 들어 이 새끼야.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야, 이 쓰레기 새끼야.
맞아요. 이거 이러면 즉사예요. 그린이 그냥 진각 아니 그린이란다. 이러면 얘 진각이죠. 아, 현대 바꾸려 했는데 바람이 날라갔어요.
아, 겁마 끼에요. 반지 언제 먹어? 아, 진짜.
이리 와.
저 전파하는 지인들이 있거든요. 저번에 그냥 기록지 돌고 있는데 그 아니 그 누구냐?
아!
염제로 기록지 돌고 있었는데 그 포로스 떴어요. 그래서 오 프로스다 했는데 아는 사람이 갑자기 끼 하니까 진짜 끼 떠가지고
<laughs>
진짜 차단할 뻔했어요.
<laughs> 영남아 그래서 아니 <laughs> 뭐야 방금.
뭐야?
괜찮은 거 맞아요 거기?
아니, 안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아, 개웃기네 이거.
뭐지? 무슨 일이지?
아니 1초간 됐어 1초간.
어?
아니 왜 아포가 남아있지?
아, 이거 개웃기네.
이래도 강모를 안 해.
아!
개웃기네 진짜.
네? 네?
즐겁다. 진짜
짜릿하겠다 진짜.
게다가 진각에 딱 여기에서. 아, 그래서 아는구나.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넣었지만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넣었지만
아, 뭐 어디든 한번 터졌으면은
진짜 짜릿한 맛.
이거는 뽕맛 질이죠. 아.
하고 그림이 저 갔네. 그럼 리그에 여 가자.
심심할 때 한 번씩 외쳐보는 거야. 특히 쓰레기.
한참 남았고.
아니 연속 두 번 날씨는 아닌데.
뭐? 아이, 맞아버렸다.
어?
이거 우리가 나가서 부활 관리야?
네. 아, 또 4개야. 젠장.
에, 한 개야.
찌리찌리.
뭐야, 저 누가 들어가 있어? 아, 들어갔구나.
<laughs> 찌리찌리. <laughs> 아, 이런 억까가 다 했나. <laughs> 이거 저희 터지면 다 잡겠는데요.
어, 다 잡을 것 같은데? 아, 됐다. 우린 잡았다. 아이, 오케이, 나이스. 끝났다. 이거 잡으면 됐다. 부활도 가능하고.
모험가공이 만들어낸 길을 따라 안개신님을 구하러 가도록 하겠소이다.
이 이상의 간섭은 용납할 수 없다.
못 봤어. 옐로 아까 어디라고 했어? 그린이 님들 옐로.
예, 높이.
이제 안개신님을 만날 때가 얼마 남지 않았소이다, 모험가공.
와, 저주 보소.
<laughs>
아우, 죽음의 비야. 아우, 씨.
왜요? 죽음의 비면 그래도 2패는 무조건이잖아.
아니, 어디로 저거.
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우리가 가는 길이 안개신님의 뜻을 거스르더라도 가야 할 길이라 믿소이다.
이 3시간쯤 했으니 피곤할 만.
그자가 직접 나타났소이다. Extinction.
어, 피곤하다.
아, 저거지 참.
어제 존나 웃겼는데 회사 동생이랑 같이 술 마시러 갔는데
네. 저쪽 좀 약해서.
2차 술집 가다가 야 여기 안주 맛없다 딴 데 가자 술 두 병 마시고 3차 가고 <laughs>
설마 또 <laughs>
저희 5차까지 갔어요.
왜 안
5차까지.
와.
여기도 안주가 맛이 없다 하고. <laughs>
기분 나쁜 못보다는
그러고 나서 이제 3차 끝나고 나서 이제 갑자기 한 명이 저기 닭볶음탕 맛있다던데 갈래? 하니까 우리 그때 이미 술도 들어가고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다 배부른 상태인데 갑자기 뭐 닭볶음탕? 야 배 안 들어가 하니까
어? 저거 왜 패턴, 어? 저 왜 박을 것 같지?
다 배부르다니까 갑자기
어, 잡았구나.
휴.
그러면 배 좀 가라앉게 좀 노래방이나 가자 해서 <laughs> 4차 노래방 가고.
따가운
아 진짜.
찬란한 태양이 불길한 달을 가릴 거예요. 정말 성가신 분들이군요.
어휴, 순식간에, 순식간에.
<laughs> 3렙이요?
아, 맞다. <laughs> 아니, 왜 얘기 안 했어요, 체인님. 펫 달라는 얘기.
어?
<laughs> 아무 생각 없었네.
어지럽네.
<laughs>
이거 내가 말해줘야 되는 건가?
아, 저쪽에서 한번 해봐.
사장님 됐으면 자동, 새끼야, 자동. 어?
아, 죄송합니다.
체이 쓰레기.
불길한 달을 보고도 여기로 온 건가? 내 벌집으로 만들어. 이제 시험해볼까?
채야. 채야.
아, 이거, 오케이.
어? 나도 홍현님 따라 비질한테 강몰 할까?
강물? 나쁘지 않지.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어.
근데 홍현님 오늘 왜 안 했지?
몰라, 오늘 못 온다고 아까 저번에 카톡 얘기한 것 같던데. 오늘 못 올 수도 있다고.
어, 아이고.
<laughs>
모험가공, 정신을 차리시오.
쫓겨났네.
우리는 여기서 멈춰서는 안 돼요.
17렙? 17렙 내일 될라나? 내일 안 될 것 같은데, 말렙.
저거 받고 2포 때리면 잡을 수 있을까요?
나름대로 잘 버티는군.
33 받고.
조금 더 신경 쓰는 게 좋을 거다.
어,
아, 이거, 뭐야.
순간 희망이 사라질 테니
이거, 뭐야, 이거. 이쪽으로 가야 되나? 왜 이거 이렇게 됐냐, 이거?
아이고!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됐어, 이거?
결국 피해갈 수 없다.
그러니까 아까 되는 줄 알고, 아이고야.
아, 일로 들어갔구나. 반대로 들어갔네.
여전히 조화를 맞추고
아이고야.
있을 거다.
오,
이렇지 않은 이름이 클수록
이거 우리가 내기도 그만해야 돼.
더 큰 법이지.
보막 주세요.
이미 늦은 상황이야. 너야 뭘 할 수 있지.
반대 어디다.
널 움직이는 원동력은 믿음인 거야. 서둘러야 할 거다.
뭔 일이에요? 12시, 12시, 컴온.
너희들을 담아낼 인내가 다 했으니.
시계 방향.
뭐야, 이거.
응? 잠깐만.
내
아이고,
이거 저쪽에서
손은
어,
소환을 해야 되는데?
저거,
왜 이렇게 세? 뭐야, 이거.
이거 소환은 왜 안 돼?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소환해야 되는데?
발버둥 치는
저쪽에서 해야 되네, 소환을.
그러니까, 아니, 저 안 죽어도 안 살아나요.
엄마.
개웃기네.
응? 여기?
거기까지야.
시간 낭비나
아니다, 이거, 아, 끝났겠구나.
괜찮, 상관없어요.
아니, 근데 저 두 번째 건 이거 왜 이래, 이거? 이거 어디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거? 왜 태양태양으로 돼 있냐, 이거?
너희들이 서로를 끝까지 믿을 수 있을지 궁금하다.
되었어. 로페즈 그자의 방해 때문에 시간을 지체했지만 이제
저 두 번째 거 왜 태양태양 돼 있어?
아니, 태양태양이고 저쪽 밑에 램드 소환돼 있으니까 그렇죠.
안개신님 곁에 갈 수 있게 되었소이다. 여기까지 저를 찾아오셨군요.
어지럽네, 저거?
세태.
다이어트 나중에 헷갈리겠다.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
아, 이거 그린이 저쪽 가기엔 좀 그런데.
이제 안개신님을 만나는 것만 남았소이다.
비밀 왼쪽이고,
준비되었소이까, 모험가공? 이 길의 끝에 안개신님이 계실 것이오.
일로 오른쪽.
기억과 저의 마지막 희망은 빛이 무너지지 못하고요.
오, 오, 오.
어,
<laughs> 기억의 꽃이.
하나가 분리돼 있는데?
<laughs>
당신의 기억을 잊지만
아우, 쉣.
아, 30초인데 터질랑가.
던파 상태가 안 좋네. 아, 이건 개혁가 아니냐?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이거 뭔가 반응 속도가 느려요. 얘 가는 게, 따라다니는 게.
지금이 안개신님을 구할 절호의 기회요이다.
대시 한번 멈출 때마다 약간 덜컥덜컥 거리는데, 표식이. 아, <laughs> 아니, 저것 때문에 다 왔어.
함께해요.
아니, 이거 말이 되나, 이거? 아니, 씨.
잊혀져야 해요.
한 사람이 있으면 말이 되는 거지.
내 공격은 완벽히 강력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억울하다, 억울해.
대단하오이다.
오, 뭐야. 가능, 가능.
아이,
뭐야, 얘도 한번
한번 밀렸어.
내가 희생이
번개가 어디냐면요. 5시네요. 번개.
11시 물, 11시 물, 7시 불,
여러분의 삶의 습지 오행의 조화가 무너지기 전에
1시 번개, 5시, 5시 얼음.
바람
뭐야, 나 머리 위에 뭐야?
1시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처럼 싶어요.
1시 불.
뭐였지? 물 7시.
어,
얼음 나이스.
그냥 막 들어가는데 됐다. 이거거든.
아직 밀지 말아봐요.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이거 가자.
네, 기다려. 저희 코 좀 돌리게.
사라질 거예요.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아직 오오오 미시면 안 돼요.
알아.
그럴 거예요.
아니
저는 또 무지 속에서
응?
야, 늦었다. 이미 얘네들끼리 보았다, 씨. 니나고 옐로끼리 보했다.
기다려달라니까 이 자식들이.
<laughs>
압이네.
아니, 상관없어. 이 정도는 어차피 우리가 밀려. 똑같아. 무력화까지 터졌네. 이거 무조건 밀지.
아, 연장을 못했네. 아씨에바.
안개신님이 괴로워하는 것 같습니다.
밀었어.
이제 진정한 안개신님을
탭 충전해놨어요.
오케이.
마주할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걸 스타트라고 비하고 동시에 나오니까 씨, 다 쳐맞네, 니들. 얼탱이가 없네.
짱 싫은 얼음. 맞아. 차라리 기절이면 모를. 오.
아,
<laughs> 기절이면 모를까. 빗기둥은 진짜 답이 없던데요.
어우.
오.
나한테 줘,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어라.
이렇게 되면? 괜찮아, 괜찮아.
쳐야 될 텐데.
두 번째 거, 네, 두 번째 거 들어가자.
완벽히 공략하다니.
어, 됐다. 가져왔어.
역시 모험가공이요.
아, 이거 대기해야 되는구나.
대단하오이다.
첫 번째 그 왜 어그로가 내한테 안 끌렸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돌아가는 왜 내한테 안 끌렸지?
역시 모험가공이요.
첫 번째 게.
대단하오이다.
눌러줘, 눌러줘. 오케이, 굿.
수염 있는 애가 왼쪽이죠? <laughs>
<laughs>
일리 있는데? <laughs>
전파 역사교실. <laughs> 아니 내가 설치하고 내가 5%, 4%, 3% 이제 올리면
커다란 파수꾼이 쓰러졌소. 커다란 파수꾼이 모두 쓰러진 것 같소이다. 모험가분.
아우 연장 중이었어갖고 바뀌어서 불도 바뀌었네요. <laughs>
에이, 그런 거 나왔다. 아, 내가 방금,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어우.
역시 모험가 곰이요. 대단하오이다.
그치. 저쪽 길 왜 저래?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너무 센데? 너무 센데?
역시 모험가 곰이요. 대단하오이다.
이거는 근데 대기하기 시간 좀 많은데? 조금 더 가도 될 것 같은데?
한 3%, 2%까지 까도
I fly. 아, 씨, 왜 저게 나가? <laughs> 한, 한 번 말리면 끝까지 말리기.
커다란 파수꾼이 모두 쓰러진 것 같소이다. 모험가분.
수고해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안개신님 모험가 공. 안개신님은 구했지만 클라디스는 결국 이렇게 생명이었던 것이오이까.
어우, 저거 한 개만 나와주면 좋겠는데. 바델리.
와, 이, 오!
어, 나왔다.
오!
떴다!
오.
팔단인가 저거?
아니, 왜 내가 할 때 안 떠?
이야.
안 깨네.